안녕하세요. 저는 동백꽃 필 무렵에서 필구 역을 맡았던 배우 김강훈입니다. 사실 제가 수상자 발표는 어색해서 용기 내기 쉽지 않았는데요. 하지만 이분이 수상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제가 수상자로 발표해드릴 이분은 바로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배님이신데요. 어떤 분인지 제가 힌트를 드려볼게요. 일단 저희 엄마는 이분을 보고 너무 잘생겨서 쓰러질 뻔했다고 막 그러셨어요. 두번째, 미담 제조기로 불릴 만큼 진짜 착하세요. 현장에서도 모든 스태프들 눈을 한 분 한 분 마주치면서 인사하셔서 제가 정말 놀랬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마지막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. 최근에는 드라마에서 너 눈깔이 왜 그래? 란 말을 들을 만큼 아주 강렬한 눈빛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. 저도 꼭 나중에 선배님처럼 겸손하고 멋진 배우로 성장하고 싶어요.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 제사십칠 회 한국방송대상 연기자상. 이 이름을 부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아빠 축하드려요. 케이비에스 동백꽃 필 무렵 강하늘님 축하드립니다.
아차, 아, 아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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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훈 씨, 어, 너무 고마워요. 아, 이런 상을 또 이렇게 멀리서 던져주셔가지고 잘 받았네요. 네. <laughs> 강훈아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못 본 지 꽤 됐는데 나는 별로 안 바쁜데 강훈이도 너무 바빠서 많이 못 만나는 것 같은데 우리 자주자주 연락도 하고 우리 다음에 만나면 또 사랑스럽게 꽉 한번 포옹하자. 근데 이렇게 사십칠 회 한국방송대상에 제 이름을 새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영광입니다. 예. <laughs> 어, 제가 동백꽃 필 무렵을 만나서 참 좋았던 건 용식이보다는 우리 효진 누나 만나고 그리고 차영 감독님, 강민구 감독님, 그리고 또 임상준 작가님 만나게 된 거, 그리고 또 뭐 정세영, 뭐 배수영님, 뭐 많은 분들, 어, 혜란 선배님 뭐 다 너무 다 좋은 선배님들을 만나게 돼서 그게 너무 감사한 작품이고요. 그것까지만 해도 사실 감사한데 음, 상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무거운 상을 들 수 있었던 거는 사실 뭐 저 때문이라기보다 효진 누나의 힘이 가장 컸는데 어, 효진 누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상도 만져보네요. 어, 누나 너무 고맙고 그리고 어, 동백 씨 어, 사랑해요. 감사해요. 앞으로 또 어, 좋은 연기자 되기 전에 좋은 사람부터 되도록 잘 노력하겠습니다. 이거 엄마 보여요, 이거? <laughs> 감사합니다.